안녕하세요. 네, uhaktree 박지원장입니다. 장마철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제가 캐나다 코네스토가 컬리지가 위치한 워털루, 키치너 워털루 지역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저희가 이제 9월에 이제 캐나다 메인 학기죠. 9월에 가장 많이 고객분들이 나가시고, 9월이 지나면 그 다음에 지금 준비하신 분들은 내년 1월이나 아니면 내년 4월, 5월 학기 이렇게, 또는 이제 좀 빨리 준비하시는 분들은 내년 9월 학기 준비하시는데, 가장 많이 준비하시는 분들은 내년 1월에 봄에 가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준비하고 계세요. 많은 학과들이 1월에 본과는 거의 다 마감이 됐고요. 지금 본과를 가시려는 분들은 내년 9월 학기를 준비를 하셔야 되고, 또는 어학연수를 통해서 입학하시려는 분들은 내년 1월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기회의 땅 캐나다 키치너 코네스토가 컬리지에 대해서 소개를 하려고 해요. 왜 여기를 기회의 땅이라고 할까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지역을 가봤거든요. 굉장히 급성장하고 있는 도시예요. 인구수로 보더라도 2016년도에 한 55만 명 인구에서 지금 2021년 조사 자료를 보면은 거의 65만 가까이 인구가 급증했거든요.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는 도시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캐나다 북미의 실리콘밸리라고 부르거든요. 그 이유가 IT 산업들이 굉장히 집중돼 있어요. 학과에서도 보면 IT나 프로그램 과정들이 굉장히 발달돼 있지만, 그 외에도 이제 글로벌 기업이라고 하죠. 구글이라던가 블랙베리, 아마존, 트위터 이런 기업들이 굉장히 이곳에 많이 자리 잡고 있고, 그래서 학생들이 학교를 다니면서 유급 인턴십이 활발하게 돼 있거든요. 캐나다는 유급 인턴십을 co-op이라고 불러요. 캐나다 유급 인턴십을 통해서 캐나다의 그 지역에 취업을 하는 거죠. 학교에서는 학생들을 교육을 시키지만 또 학생 입장에서는 그 교육에 대한 신기술을 받아들이고, 또 그 코네스토가 컬리지가 위치한 키치너 워털루 지역에 있는 기업들은 학생들을 어떻게 보면은 좀 비교적 좀 저렴한 시급의 아이들을 또 받아서 유급 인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상호 간의 관계에 있어서 이런 co-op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co-op을 하다 보면 학생들이 실제로 이 지역에 머무르는 경우도 많고, 또 여기 그 워털루 키치너 이 지역의 위치가 토론토에서 차로 불과 1시간 거리고, 또 나이아가라 폭포에도 차로 1시간 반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역에서 살기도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보면은 엄마나 아빠 혼자 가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젊은 학생들, 20대 학생들도 캐나다에서 정착하기 위해서 기술과 IT 과정이라던가 관련된 그 칼리지 과정을 통해서 캐나다에 정착하시는 분들이 캐나다 이 코네스토가 컬리지를 많이 찾고 계시거든요.
월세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한 토론토에 한 20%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월세 수준도 굉장히 낮고, 저희가 말씀드린 때 밴쿠버하고 토론토에서 뭐 한 월 200만 원, 250만 원으로 아파트를 구해서 산다 하면 사실 키치너 같이 이렇게 중소도시는 뭐 규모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타운하우스나 하우스를 또 고려해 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학과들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원장님 여기 코네스토가컬리지 졸업하면 과연 취업이 잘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각 칼리지들이 졸업 후 취업률을 발표를 하거든요. 그걸 보면 졸업 후 취업률이 꽤 높아요. 한 80% 이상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예전에는 그냥 저희가 뭐 어학연수를 현지에서 가서 공부를 하면서 자기가 과를 현지 선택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요즘에는 캐나다 전역에서 너무 많은 학생들이 몰려오기 때문에 과를 정하고 가지 않으면 그 과가 마감되는 경우가 사실 되게 많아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과가 그 대학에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관련된 전공을 어느 정도는 좀 심도 있게 정하고 가는 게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과에 대해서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캐나다 키치너 지역은 이제 코네스토가컬리지가 한 7개 정도가 있는데 그 중에 5개 캠퍼스가 이 워털루 키치너 지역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 지역에 정착을 선호하시는 이유는 또 이 지역이 워털루 대학이 참 유명하잖아요. 캐나다, 우리나라 뭐 공대라고 하면은 뭐 유명한 대학들 있잖아요. 근데 캐나다 공대 1등이라고 하면 그냥 워털루 대학을 가장 1등으로 보세요. 공대에 한해서. 그래서 워털루 공대를 자녀를 보내려고 또 이쪽 가시는 분도 많고, 이 지역이 정말 그 남쪽으로 내려가면서 제가 토론토에서 공항에서 내려서 리무진 타고 내려가면서 키치너를 1시간 지나서 내려가면서 그 다음에 이제 런던으로 들어갔거든요. 1시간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키치너가 어떻게 보면은 런던도 가깝고 토론토도 가깝고 또 나이아가라 폭포도 가깝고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대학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토론토 대학, 맥마스터 대학, 또 워털루 대학, 요크 대학, 또 웨스턴 온타리오 대학, 이런 많은 대학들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교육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학생들 중에서도 칼리지를 졸업해서 영주권을 받고 제가 또 연계해서 대학으로 또 진학을 하려는 분들의 문의가 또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여기 이제 그 코네스토가 컬리지에서 인기 있는 학과는 뭐가 있을까요? 제일 첫 번째는 학교 담당자도 추천하시지만 컴퓨터 IT 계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기술 과정으로 제가 저 uhaktree에서 갔던 학생들을 이제 저희 일을 20년 넘게 하다 보니까 그 학생들 이렇게 기억을 해보면 제일 인기 있었던 거는 사실 woodworking이었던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찾았었어요. 왜냐하면 woodworking이 다른 대학에는 없거든요. 이 대학에만 있기 때문에 좀 규모도 크고 랩실도 북미에서 4번째로 크거든요. 그래서 워낙에 이제 프로그램이 잘 돼 있고 취업도 잘 되다 보니까 woodworking으로 찾아서 오신 분들이 많았고, 두 번째 용접도 굉장히 인기 있어요. 그리고 또 학생분 중에 중장비 정비학과, 중장비 정비학과가 생각보다 페이도 잘 받고 직업도 굉장히 잘 구하거든요. 그래서 기술직, 목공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졸업을 하고 취업을 걱정하신다는 분들이 계시면은 기술직을 좀 고려해 보시라고 추천을 해요. 캐나다 진짜 건축산업 계속 붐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에 들어가는 뭐 냉난방이라던가 전기, 용접 이런 기술 계열들, 건설 이런 계열들이 계속 꾸준한 수요가 있어요. 그래서 문과 쪽 취업이 자신 없는 분들은 이렇게 기술직을 제가 한번 노려보시라고 추천합니다. 저희 uhaktree는 코네스토가 컬리지하고 오랫동안 일을 하고 있고요. 정식 등록 업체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별도 수속료가 없고, 지금 이제 7, 8월 여름에는 이제 내년도 준비하시는 시즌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벤트로 학교 수속이라던가 비자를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고요. Application fee 면제도 학교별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 유튜브 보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네스토가컬리지 학과들을 보면 여러 학과들 중에서 준석사가 또 굉장히 인기가 있어요. 준석사가 보통 1년 과정 생각하시는데 코네스토가 컬리지에는 2년짜리 준석사도 많거든요. 지금 학교 담당자도 말씀하셨지만 뭐 신재생 에너지라던가, 그리고 여기는 또 제가 여러 번만 소개했지만 간호학과 준석사가 있잖아요. 간호학과 준석사가 2년제가 있는 학교가 거의 없거든요. 그렇게 왜냐면 RN이신 분들이 캐나다를 가서 RN으로 시험을 봐서 정착하기 위해서 필요한 학위가 있어요. 그 학위는 한국에서 취득을 했더라도 현지에서 취업을 할 때 필요한 어떤 인맥이라던가 취업을 해서 직장을 구할 때 사람들과의 인맥이 되어 있어야 되고 병원 실습 경력도 있어야 되고 또 제일 중요한 건 취업 비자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코네스토가컬리지 졸업하면 3년 취업 비자가 나오다 보니까 학교 다니는 동안 연계된 그 온타리오주에 연계된 여러 병원들에서 실습도 실제로 하시고 그리고 졸업을 해서 RN 시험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시험을 통해서 안정적으로 요즘에 간호학과 헬스 계열 캐나다 전역에서 이민으로 붐이잖아요. 우선순위로 뽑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시다고 봅니다. 그리고 뭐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 요즘에 엄마들이 간호사를 예전에 간호학과를 졸업을 하고 좀 어느 정도 공백이 일하는 시간 공백이 있다가 캐나다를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 코네스토가 준석사 RN은 사실은 쉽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3년 내 1년의 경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경력이 충족되지 않으시면 대신에 PN을 가셔서 공부를 하시고 RN 시험을 보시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제가 또 뭐 말씀 안 드린 게 있을까요? 네. 캐나다는 제가 유급 인턴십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볼게요. 학과들마다 보면은 유급 인턴십이 코네스토가 컬리지에도 optional이다, mandatory다 이렇게 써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Optional은 그야말로 선택이에요. 그리고 mandatory는 꼭 해야 돼요. Co-op이 표시가 안 돼 있는 거는 유급 인턴십이 없다는 거예요. 간혹가다 work placement라고 써 있는 것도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무급 인턴십을 얘기를 해요.
그런데 co-op이 있다고 해서 꼭 좋다고 보지 않는 의견들도 있어요. 그거는 왜냐면 유급 인턴십의 과정이 mandatory라고 돼 있는 경우에 그거를 하지 않으면 졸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고객분들 중에는, 학생들 중에는 내가 유급 인턴십을